사랑과 진리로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해 주셨다가 거룩한 주일, 주님의 거룩한 성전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영을 어둡게 하고 마음을 갈라놓는 어둠은 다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높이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지난 한 주간 주님의 뜻대로 거룩한 마음으로 살아야 했지만 쉽게 흔들리고 근심하였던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으면서도 종종 그 은혜를 무심히 지나쳤고 말씀보다 세상의 소음에 귀를 기울이며 기도보다는 근심과 염려의 시간을 내주었던 지난 날들을 회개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어 주님의 뜻보다 나 자신의 욕심을 앞세웠던 순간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남겨진 죄악의 쓴뿌리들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주옵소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참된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변화시켜 주옵소서. 푸르름이 짙어지는 계절 속에서 우리의 신앙도 더욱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믿음이 형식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루하루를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며 작은 선한 선택을 주저하지 않고 실천하는 빛과 소금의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요동치는 세상 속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용기를 갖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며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곧 다가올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분열이 아닌 공의와 화해의 길을 택하게 하시고 지도자 한 사람의 손에 맡겨진 것이 아닌 모든 국민의 마음에 정의와 사랑이 심겨지게 하옵소서. 어려운 경제가 회복되고 다시 부흥의 불길을 회복하며 온 열방의 복음을 증거하는 나라가 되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섬김과 낮아짐으로 세상 속에 복음의 온기를 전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 영혼을 품는 따뜻한 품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삶 가운데 평강과 기쁨이 넘치고 삶의 모든 자리에서 구원의 은혜를 드러내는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가정과 일터마다 은혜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사 화평과 평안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드리는 예배 위에 성령의 숨결이 내려와 굳은 마음은 부드러워지고 지친 심령은 다시 일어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단위에 서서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선포하시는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변화시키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이 칼처럼 우리의 영과 혼을 찔러 쪼개고 찬양이 우리의 영혼을 주님의 보좌 앞으로 이끌게 하옵소서. 아름다운 소리로 주님을 찬양하는 찬양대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배를 위해 곳곳에서 묵묵히 섬기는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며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채워주옵소서. 주님을 간절히 찾고 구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임재하여 주시고 그들의 소원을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자들로 살게 하시고 늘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의 날을 허락하시고 주의 자녀들이 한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모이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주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 말씀대로 살지 못한 저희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너무도 큽니다. 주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세상 걱정과 욕심에 사로잡혀 기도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한 날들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지은 죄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우리의 교만함과 게으름을 회개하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다시금 거룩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회개의 고백 위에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하나님, 인류의 참되고 진정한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가르치시는 참 스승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유일한 선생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스승 되시는 주님께 늘 묻고 의탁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묵묵히 자리를 지키며 다음 세대를 위해 애쓰는 주일학교와 중고등부, 청년부를 섬기는 모든 선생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사랑으로 아이들을 품고 인도하는 손길에 지치지 않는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 헌신이 주님 앞에 상급이 되게 하옵소서. 오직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을 축복하시고 말씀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들여 봉사하고 섬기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가정과 일터 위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를 이끄시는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 진리를 전하는 영적인 스승들이 항상 말씀에 깨어있게 하시고 그들의 수고와 헌신을 주님께서 친히 위로하여 주시며 그 삶이 더욱 빛나는 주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늘의 평안과 주님의 음성이 충만히 임하게 하시고 예배로 우리의 영이 새로워지며 삶 속에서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옵소서. 말씀의 반석 위에 은혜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영적 통찰력과 성령의 감화를 덧입혀 주셔서 진리의 말씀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대언하실 때마다 생명력 넘치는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듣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열어주시어 진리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큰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예배를 위하여 헌신봉사하는 모든 이들의 수고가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참 스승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